마지막 순간까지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작은 신호들 단 한 가지라도 알았더라면 제 사랑하는 아버지는 지금 이 자리에 있었을 겁니다. 정적이 흐르는 장례식장에서 검은 옷을 입은 채 영정 앞에 섰을 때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말이 떠올랐어요. 얘야, 내가 몰랐어. 그 신호들을. 불과 삼 개월 전만 해도 아버지는 마당에서 채소를 돌보시고 손주들을 웃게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빠르게 건강이 악화되었고 손 쓸 틈도 없었어요. 아버지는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채지 못하셨습니다. 가장 슬픈 것은 그 증상들이 모두 초기에 발견할 수 있었던 것들이라는 사실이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아픔을 겪는 분들이 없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칠십이 세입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삼십오 년간 소화기내과 교수로 일했지만 이제는 고향 시골에서 작은 의원을 지키고 있어요. 사람들은 제게 그 나이에 어떻게 저렇게 건강하세요? 라고 물으십니다. 사실 저도 한때는 병상에 누워 이제는 끝인가 하고 주저앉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떠올린 것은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그분도 평생 몸을 돌보셨지만 마지막에는 내가 몰랐어. 그 신호들을 이라는 말을 남기고 떠나셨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의사인 제가 아버지의 작은 신호들을 놓쳤구나. 제 전문 지식도 소용없었구나. 그렇다면 일반 분들은 얼마나 막막하실까 싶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삼 년 동안 저는 마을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같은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몰랐어요. 이런 증상이 위험한 줄은 그냥 나이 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아버지처럼 또 마을의 많은 어르신들처럼 작은 신호들을 놓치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다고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몸이 뭔가 이상한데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신 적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속 온도 조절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손발은 차가운데 얼굴만 화끈 달아오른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최초의 경고일 수 있어요. 아버지도 그랬습니다. 밤마다 얼굴이 달아올라 나이 탓이지 뭐 하고 웃으셨어요. 하지만 그게 작은 염증의 신호였다는 걸 나중에야 알았죠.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나이가 들면서 균형을 잃기 시작합니다. 특히 밤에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이 약해져요. 두 번째, 몸속에 작은 염증이 생기면 열이 나는데 이 열이 주로 얼굴과 머리 쪽으로 몰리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혈액순환이 고르지 못해 손발은 차갑고 상체는 뜨거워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제가 마을에서 진료하면서 만난 이순자 할머니도 똑같은 증상을 겪으셨어요. 선생님, 밤마다 얼굴이 불덩이 같아서 잠을 못 자겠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간단한 치료로 좋아지셨어요. 지금은 선생님 덕분에 편안히 잘 수 있어요 라며 웃으시죠. 이런 증상을 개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에 레몬 반 조각을 띄워 드셔보세요. 이 작은 습관만으로도 혈액순환을 돕고 밤사이 체온 균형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 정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혈압이 낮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레몬물을 너무 진하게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가족분과 상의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증상이 이 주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밤마다 왜 이렇게 더운지 의문이 드신 적 있지 않으셨나요? 그냥 넘기지 마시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명치 아래 배꼽 부근에서 휴대폰 진동 같은 떨림을 느껴보신 적 있나요? 특히 공복일 때 더 뚜렷해진다면 몸속 깊은 곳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아버지도 그 떨림을 느끼셨어요. 밥을 덜 먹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하지만 그게 췌장 주변 혈관의 작은 변화였다는 걸 병원에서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버지와 마지막 대화를 나눈 날이 생각나요. 아버지, 배에서 뭔가 떨리는 느낌 있으셨어요? 물어봤더니 그게 뭔지 모르겠더라. 그냥 속이 이상했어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만이라도 더 자세히 물어봤으면 좋았을 텐데요. 이런 떨림이 생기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복부 대동맥이라는 큰 혈관이 배꼽 근처를 지나가는데 이 혈관에 변화가 생기면 맥박이 강하게 느껴져요. 두 번째, 췌장이나 십이지장 같은 깊숙한 장기에 염증이 생기면 주변 신경이 자극받아 떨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올라갈 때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우리 마을의 김철수 할아버지께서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선생님, 배꼽 밑에서 뭔가 팔딱팔딱해요. 심장이 배로 내려온 것 같아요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으셨고 복부 초음파에서도 약간의 이상 소견이 보였습니다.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식단 조절과 약물 치료로 많이 좋아지셨어요. 지금은 그때 선생님한테 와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라며 안도하고 계시죠. 이런 증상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에는 부드러운 미음이나 죽처럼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식사하세요. 특히 현미죽에 단호박을 넣고 끓이면 혈당도 안정되고 소화도 잘 됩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십 분 정도 천천히 걸어보세요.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이런 떨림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식은 땀과 함께 나타난다면 응급 상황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에 가세요. 그리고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 측정을 더 자주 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증상이 일주일 이상 계속된다면 검진을 미루지 말고 받아보세요. 걱정이 아니라 돌봄을 위한 첫걸음이거든요. 여러분이라면 어디서부터 시작하시겠어요? 평소 좋아하시던 된장찌개나 고기 냄새가 갑자기 역겨워진다면 그건 단순한 입맛 변화가 아닙니다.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예요. 아버지도 그랬습니다. 평생 좋아하시던 청국장 냄새조차 역겨워하셨어요. 그걸 보면서도 입맛이 변했나 보다 하고 넘겼는데 그게 마지막 신호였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죠. 그날이 선명하게 기억나요. 어머니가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청국장찌개를 끓이셨는데 아버지가 이게 무슨 냄새야, 역겨워서 못 먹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는 서러워서 눈물을 글썽이셨고 저는 나이 들면 그런 거예요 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아버지 몸의 마지막 경고였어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간 기능이 떨어지면 독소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평소 좋아하던 냄새도 역겹게 느껴져요. 두 번째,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어 기름진 음식 냄새를 거부하게 됩니다. 세 번째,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서 발효 음식이나 짠 음식 냄새를 싫어하게 돼요. 우리 의원에 오시는 박영희 할머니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선생님, 갑자기 고등어 굽는 냄새가 너무 역겨워요. 예전엔 그렇게 좋아했는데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조금 높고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식단 조절과 적절한 치료로 삼 개월 만에 많이 좋아지셨어요. 이제 고등어 냄새가 다시 고소해요 라며 웃으시는 모습을 보니 정말 다행이었죠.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소에는 기름진 음식보다 소화 잘 되는 생선과 채소 위주로 식탁을 꾸려보세요. 특히 흰살 생선을 쪄서 드시고 나물은 기름 없이 데쳐서 참기름 조금만 넣어 무치세요. 국물은 맑은 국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함께 드시며 가족 이야기도 나눠보세요. 그럼 훨씬 즐겁고 든든할 거예요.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런 증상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서 체중도 빠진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으세요. 이건 몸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외침일 수 있거든요. 오늘 저녁 식사에 하나만 바꿔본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아버지의 마지막을 지켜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목숨을 지켜줄 수도 있다는 걸요. 그때까지 저는 의사로서 환자들에게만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말했어요. 정작 제 가족의 작은 신호는 놓치면서 말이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계속 생각났어요. 내가 조금만 더 세심하게 살펴봤으면, 하나라도 알아챘으면. 그러던 어느 날 거울을 보는데 제 얼굴이 아버지와 똑같아 보이더라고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나도 아버지처럼 될 수 있겠구나 싶었죠. 그날부터 저는 달라졌습니다. 매일 저녁 작은 노트 한 권을 꺼내서 제 몸의 변화를 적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얼굴이 달아오르지 않았나? 밥 냄새는 어땠나? 배에서 이상한 느낌은 없었나? 이렇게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제 몸을 다시 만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스트레스 받는 날엔 얼굴이 달아오르고 과식한 다음 날엔 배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고 잠을 못 잔 날엔 입맛이 없어지는 패턴이 있었어요. 이런 기록 덕분에 저는 제 몸의 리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변화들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게 되었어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않는 법을 배운 거죠. 저녁마다 가족들과 마시는 레몬물도 그렇게 시작했어요. 처음엔 혼자 마셔봤는데 며칠 지나니까 밤에 얼굴이 덜 달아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에게도 권했죠. 여보, 같이 마셔볼까? 아내도 좋네요 하면서 함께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식사도 바꿨어요. 예전엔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부드러운 반찬 위주로 식탁을 차려요. 처음엔 밋밋하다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 몸이 편해지더라고요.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안했습니다. 이런 소소한 실천들이 결국 저를 살렸어요. 일 년 전 건강검진에서 췌장에 작은 이상이 발견되었거든요. 다행히 아주 초기 단계였고 지금은 완전히 좋아졌습니다. 만약 제가 몸의 신호를 계속 무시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건 별거 아니지 하고 넘기던 것이 있지 않으세요? 밤에 얼굴이 달아오르는 것, 배에서 이상한 떨림이 느껴지는 것, 좋아하던 음식 냄새가 싫어지는 것, 이런 작은 변화가 지금 당신의 몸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우리 마을의 김순덕 할머니도 이 작은 실천을 통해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할머니는 선생님, 밤마다 얼굴이 화끈거려서 잠을 못 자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혈압이 조금 높고 염증 수치도 올라가 있었어요. 약을 처방해 드리면서 작은 생활 습관도 함께 권했습니다. 할머니, 매일 저녁에 미지근한 레몬 물 한 잔씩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 작은 노트에 오늘 몸 상태를 한 줄씩 적어 보시고요. 할머니는 그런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라고 하셨지만 일단 해보시겠다고 하셨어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선생님, 신기해요. 밤에 얼굴이 덜 달아오르고 잠도 잘 와요. 그리고 노트를 보여주시면서 이거 적다 보니까 제가 언제 몸이 안 좋아지는지 알겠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얼굴이 달아오르고 짠 음식 먹으면 다음 날 몸이 붓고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할머니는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매일 작은 습관들을 지키며 지내세요. 지금도 텃밭에서 상추를 키우고 계시죠. 선생님 덕분에 내 몸을 알게 되었어요 라며 웃으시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 박정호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배에서 뭔가 떨린다고 오셨는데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으셨거든요. 식단을 바꾸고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셨더니 삼 개월 만에 혈당도 안정되고 그 떨림도 사라졌어요. 선생님, 예전엔 몸이 아파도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겼는데 이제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를 도시고 저녁엔 할머니와 함께 레몬 물을 마시신다고 해요. 저 역시 매일 저녁 아버지를 생각하며 작은 노트를 꺼냅니다. 오늘도 얼굴이 달아오르지 않았나? 오늘은 밥 냄새가 싫지 않았나? 배에서 이상한 느낌은 없었나? 이렇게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내 몸을 다시 만나는 기분이에요. 이 작은 기록이 제게는 생명줄이 되었어요. 일 년 전 건강검진에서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도 이 노트 덕분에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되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거든요. 의사도 이렇게 자세한 기록이 있으니까 진단이 훨씬 쉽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작은 노트 한 권 시작해 보실래요? 거창한 건 아니에요. 그냥 오늘 몸은 어땠나? 한 줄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이건 절대 늦은 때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만 알아차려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 의원에 오신 이봉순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칠십팔 세이신데 선생님, 이제 너무 늦은 것 같아요. 나이도 이만큼 먹었는데 뭘 해도 소용없을 것 같아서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는 몇 달 전부터 밤마다 얼굴이 달아오르고 좋아하던 김치찌개 냄새도 싫어졌다고 하셨어요. 젊었을 때 몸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이제 와서 뭘 해도 늦었죠 라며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저는 할머니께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제가 칠십이 세에도 여전히 진료를 보고 있잖아요. 몸이 신호를 보낸다는 건 아직 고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할머니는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셨지만 일단 해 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간 수치가 조금 높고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있었어요. 하지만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죠. 할머니께 간단한 생활 습관 변화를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저녁 레몬 물 한 잔, 부드러운 음식 위주의 식사, 그리고 몸의 변화를 기록하는 작은 노트. 이 개월 후 할머니가 다시 오셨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 같으셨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밤에 얼굴도 덜 달아오르고 김치찌개 냄새도 다시 좋아졌어요. 검사 결과도 많이 좋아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늦었다는 생각은 독이었어요. 지금이라도 시작하길 잘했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칠십팔 세에 새로운 습관을 만들고 건강을 되찾으신 거예요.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아버지를 잃고 나서 저는 정말 늦었다고 생각했어요. 이미 칠십이 넘었는데 뭘 해도 소용없겠지 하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했더니 몸이 달라지더라고요. 칠십이 세에 새로운 건강 습관을 만들었어요. 매일 저녁 몸 상태를 기록하고 레몬 물을 마시고 소화 잘 되는 음식을 먹었죠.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냐 싶었는데 삼 개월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졌어요. 일 년 전 건강검진에서 췌장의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직 초기니까 충분히 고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치료에 임했죠. 지금은 완전히 좋아져서 마을 어르신들 진료도 보고 작은 텃밭도 가꾸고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몸이 신호를 보낸다는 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작은 변화라도 시작한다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 마을의 팔십오 세 최갑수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작년에 배에서 이상한 떨림이 느껴진다고 오셨는데 지금은 매일 삼십 분씩 걸으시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팔십오 세에 새로운 습관을 만들 줄 몰랐는데 하니까 되네요 라고 웃으시더라고요. 당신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바꿔보시겠습니까? 거창한 건 아니에요. 저녁에 레몬 물 한 잔 마시기, 오늘 몸 상태 한 줄 적어보기, 이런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쯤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어요. 하루 한 번 내 몸의 작은 변화를 기록해 보는 것입니다.
노트 한 권을 꺼내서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생각하며 적어보세요. 오늘도 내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내줬나? 이 작은 기록이 언젠가는 내 몸을 살려줄 큰 기적이 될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신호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손발은 차갑고 얼굴만 달아오르는 증상. 이건 자율신경계 불균형이나 작은 염증의 신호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배꼽 아래에서 느껴지는 휴대폰 진동 같은 떨림. 특히 공복일 때 더 뚜렷하다면 혈관이나 내장 기관의 변화를 의심해 봐야 해요. 세 번째, 평소 좋아하던 음식 냄새가 갑자기 역겨워지는 증상. 이는 간이나 췌장, 위의 기능 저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 저녁 간단한 기록을 남겨보세요. 오늘 얼굴이 달아올랐나? 배에서 이상한 느낌은 없었나? 음식 냄새는 어땠나? 이렇게 세 가지만 체크해도 충분해요. 그리고 작은 실천들을 시작해 보세요. 저녁마다 미지근한 레몬 물 한 잔 마시기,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저녁 식사하기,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 담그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몸의 균형을 잡아줄 거예요. 다만 주의하실 점들을 꼭 기억하세요. 혈압이 낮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레몬 물을 너무 진하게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갑자기 심해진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저녁 아버지를 생각하며 노트를 적어요. 아버지, 오늘도 제가 몸의 신호를 놓치지 않았어요 하는 마음으로요. 그 작은 기록 덕분에 제가 건강을 지킬 수 있었고 지금도 마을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노트 한 권, 저녁마다 레몬 물 한 잔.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이에요. 아버지의 마지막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얘야, 내가 몰랐어. 그 신호들을. 이제는 여러분이 그 신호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변화 하나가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믿으세요. 당신의 소중한 건강, 작은 신호부터 지켜나가세요. 오늘이 그 시작입니다.